안녕하세요. 카트라이더 여캐만쓴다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키보드를 리뷰를 해볼 건데요. 커세어 케이 칠십 알지비 프로 오피엑스라는 키보드를 리뷰를 해볼 건데요. 자, 이 키보드예요. 커세어 케이 칠십 알지비 프로 오피엑스 모델이라서 이 광축 스위치가 들어있네요. 이 광축 스위치를 모르시는 분들은 빛을 차단하는 방식의 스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사진 그림이 있는데요. 이 여기 있는 스위치를 누르면 이제 레이저가 보이는데 레이저를 이제 차단하는 방식으로 이제 작동을 합니다. 커세어 케이 칠십 시리즈 중에서 제일 최초로 팔천 헤르츠가 지원이 되는 케이 칠십 알지비 프로 오피엑스 모델인데요. 이 케이 칠십이 이제 팔천 헤르츠가 지원이 된다면 그 전에 있던 케이 칠십 시리즈보다 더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박스를 이제 둘러보면 여기에 피씨랑 이제 맥북이랑 엑스박스에 지원이 된다는 것 같습니다. 키보드 축이 어떤 축을 사용하는지 나와있고, 이제 여기 보면 한국어가 지원이 된다는 표시가 떠 있네요. 자, 이제 부여 설명은 그만하고 박스를 한번 열어볼까요? 일단 키보드에다 옆에 치울게요.
일단 박스를 열었을 때 키보드가 있고 여기 설명서하고 키보드 palm rest가 들어있네요. 일단 키보드 palm rest에 있는 비닐도 한번 뜯어볼게요. 이제 키보드 타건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처럼 아이큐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아서 키보드의 폴링 레이트를 바꾸면 좀 더 빨라지고요. 네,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키보드 커세어 케이 칠십 알지비 프로 오피엑스라는 키보드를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어, 케이 칠십 시리즈 중에서 이제 제일 좋은, 좋고 최신 모델이다 보니까 이제 키보드의 폴링 레이트도 이제 많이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그리고 내구성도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기존에 있던 커세어 케이 칠십보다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키보드 리뷰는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엔 이 키보드로 이제 카트라이더 타임 어택을 하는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